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또 주말이 돌아왔네요. <laughs> 주말이니까 또 네, 힐링할 수 있는 시간, 나만의 시간 꼭 가져보시고요. 네, 오늘 영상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십일 번 마릴린금이고요. 조금 전에 보신 아이도 마릴린이었어요. 그죠? 자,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금은 어, 괜찮게 녹도 진하고 괜찮아요. 근데 생장점이 살짝 요렇게 틀어진 것도 아니고 좀 기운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인데요. 자, 요 아이 윗머리 커팅을 했고요. 요렇게 지금 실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? 살짝 지금 자구도 조그만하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은 이게 실뿌리라서 자구가 아직 크지는 못하고 있는데 뿌리 내리면 아마도 요 자구가 쏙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요 실뿌리의 마릴린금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정확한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. 크기 육 센티미터에 지금 얼굴이 어, 요렇게 나오다가 반듯하게 딱 돌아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. 그죠? 자, 참고해서 보시고요. 자, 요 아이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이 번은 손톱, 네, 손톱 에보니 근무지입니다. 요렇게 전체적으로 네, 고 손톱 근무지의 느낌. 요 잎장 끝에 빨갛게 물이 든 그런 모습 정확하게 보이고요. 요 아이는 지금 뿌리가 완전히 내리진 않, 않았고요. 실뿌리 상태 아이예요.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얼굴은 이렇게 반듯하게 잘 나와 있네요. 잎성도 보시면 참 굉장히 좋고요. 자, 요 아이 번식 꼭 해보시고요. 손톱 아시죠? 손톱 에보니금 엄청 예쁘잖아요. 그죠? 자, 요 아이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오십삼 번은 원종 마리아금, 네, 보석금이라고도 하죠. 자, 요 아이 쌩얼입니다. 쌩얼이고 자, 어, 굉장히 활착을 잘했어요. 잎장 보시면 탄탄함이 느껴지시죠? 요 잎장 끝에는 살짝 네, 마른 흔적이 있네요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요렇게 쌩얼로 나와 있는 보석금입니다. 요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크기가 육 센티미터, 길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보석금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십사 번은 꽃눈입니다. 꽃눈 철화고요. 철화 엮임 요렇게 어, 끝까지 아주 잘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금 발현이 너무 예쁘네요. 요 아이. 음, 요런 하얀 그 펄금이 아주 잘 표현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중간에 보시면 초록색 선이 정말 선명하게 들어있어요. 금 발현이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오늘 좋은 아이로 네, 선택을 했어요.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십 센티미터에 아이고, 반대편 사이즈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엮임도 괜찮고요. 자, 오십사 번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십오 번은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메스트로금 복륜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는데, 그리고 또 녹도 굉장히 진하네요. 그죠? 녹을 아주 잘 간직을 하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전체 잎장에 복륜이 아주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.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. 사이즈 보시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요 아이 뿌리도 지금 내려져 있는 아이예요. 정말 예쁩니다. 아메스트로금 요 아이 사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육 번 다크 파멜라금이고요. 어, 요 아이 원래 다크 파멜라가 약간의 좀 자주빛 색감이 많이 느껴지는데 요 아이는 물이 좀 많이 들었네요. 거의 뭐 핑크빛 느낌으로 네. 아주 전체적으로 붉은 기운이 많이 돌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. 길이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리고 전체 잎장의 금 발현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죠? 잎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아직 피지 않은 잎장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십칠 번도 아메스트로금인데요. 이 아이가 보시면 네, 사이즈가 좀 나오고요. 완전히 지금 탄력받아서 잘 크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잎장 도톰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금도 녹도 진하면서 요런 복륜이 나오는데 지금 생장점 주변으로는 약간 연두빛도 살짝 돌아가는 게 정말 아메스트로의 그 느낌이 정말, 어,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어, 저희가 며칠 전에 커팅을 했, 했는데요. 아메스트로도 많이 했는데 요거보다 진짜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아이, 네, 거의 뭐 비슷하지만 조금 더 큰 아이들 사이, 그 커팅을 하니까 안에서 자연 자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이제 막 나오려고 하는 아이들. 그래서 좀 많이 다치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만약에 하신다면 꼭 한번 꼭 지켜보시고 네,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저도 이렇게 봤을 때는 안 보여서 그냥 커팅을 했는데 안에 보니까 막 두 개씩 세 개씩 나오고 있더라고요. 참 안타까웠어요. <laughs> 이 아이 사이즈 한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조만간에 자연자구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라서 설명을 드렸고요. 자, 이 아이 오십칠 번이고요. 가격은 백만 원, 딱 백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네, 오십팔 번은 도감 철화고요. 요렇게 옆으로 보시면 철화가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약간 틀어지신 거 보이시죠? 여기 부분으로 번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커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이 상태가 굉장히 깔끔해요. 음. 그죠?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깔끔하게 금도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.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, 반대편 사이즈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요 아이 사이즈에 비해서 요 엮임 아주 좋은 아이기 때문에 번식 네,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도감마리아금 요 아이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십구 번은 콩마리아금인데요. 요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얼굴이 생얼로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반대편에 하나 있어요. 두 아이 다 금 나쁘지 않아요. 특히 요 아이 네, 아주 예쁘게 수형도 그렇고 네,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측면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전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반대편 사이즈가 비슷하네요. 한 팔 센티미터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. 쌍두의 콩마리아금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십 번은 플라멩고 금이고요. 얼굴 요렇게 전체적으로 금 발현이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한 자구도 하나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아직 금 발현까지는 네, 나오진 않았어요. 너무 어려서 그런지. 이 아이는 엄마 근데 모주 보시면 굉장히 금 예쁘죠. 여기서 나온 자연 자구라서 또 키우시다 보면 금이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네, 많은 아이 같아 보여요. 사이즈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플라멩고금 이 아이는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일 번 마리아금. 네, 마리아금 요렇게 생얼의 아이고요. 요 아이도 요렇게 보시면 자연자구 아주 예쁜 복륜으로 나오고 있는 거에 네, 확인이 되네요. 요렇게 전체적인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요. 특히나 금 발현이 너무 예쁘죠. 요 아이 전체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화분 크기만큼 딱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. 자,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이 번도 마리아 금인데요. 요렇게 요 아이도 금 발현 너무 예쁘죠.
수형도 완벽하고요. 요 잎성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요 아이는. 그래서 마리아금 만약에 이제 다 있, 계실, 가지고 계실 거예요. 그죠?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뭐 가지고 계시더라도 이렇게 예쁜 아이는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아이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삼 번 콩마리아 금입니다. 요렇게 쌍두로 얼굴이 분지가 되어 있는 콩이고요. 콩 느낌 중에서도 약간 복륜이 좀 뚜렷하게 나오는 듯한 그런 콩이에요. 살짝씩 요렇게 중간에 초록색 좀 선이 좀 보여지기는 한데 전체적인 느낌은, 어, 복륜이 좀 더 나오는, 그리고 핑크빛 얼굴이 네, 너무 예쁘죠. 콩의 특징 그렇게 나오고요. 뒤편에 보시면 무지의 얼굴도 하나가 있고요. 여기는, 어, 철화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중간에도 콩의 얼굴이 하나가 있어요. 요 아이는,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금이 복륜으로 해서 그렇게 나오고 있네요. 자, 요 세 아이 군생이고요. 사이즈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요 삼두의 아이죠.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사 번은 천만이 금이고요. 요 천만이 금도 이렇게 보시면 층수 괜찮게 나와 있고요. 여기 금 발현된 부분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드문드문, 그리고 잎장의 중간 부분에 보시면 약간 금줄 같은 게 보이시죠? 약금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부분에는 좀 더 선명한 금 발현이 보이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층수 괜찮아서, 어, 적심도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. 크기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가격은 삼만 원 드릴게요. 육십오 번은 클라우드 퀸입니다. 요 클라우드 퀸 전체 어, 수형 나쁘지 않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특히나 여기 지금 나오는 생장점 주변으로 보셔도 요런 무늬들 아주 잘 표현이 되고 있네요. 색감도 예쁘고요. 조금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느낌은 요런 느낌. 사이즈도 나쁘지 않죠. 자, 요 아이 길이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길이가 한 구 점 오 센티미터, 사이즈도 괜찮, 어, 잠깐만요. 한 구 센티미터. 네. 사이즈 괜찮습니다. 요 아이 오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. 육십육 번 소울앤 금입니다. 전체 금 상태 좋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요 아이도 요렇게 잎장 끝으로, 어, 빨그스름한 그런 느낌과 함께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.
무엇보다 요 층수도 네, 사이즈도 괜찮고요. 금이 골고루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. 요 아이 크기, 크기가 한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화분에 심으면 훨씬 더 예쁘겠죠. <laughs> 저희가 삽목판에서 심다 보니 네, 화분에 이렇게 단독으로 딱 심으면 훨씬 더 요 아이의 매력이 느껴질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십칠 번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. 아메스트로금 자연자구예요. 자연자구 커팅한 아이고요. 지금 커팅한 지는 네, 하루 정도 됐어요. 뒤편에 보시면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 아직까지 네, 잘 말라져 있는 그런 상태의 아이고요. 뒤편에 요런 숨은 작은 잎장들도 같이 보이고 있어요. 요런 잎장들이 나중에 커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요 아이 엄청 잎 통통하고요. 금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죠. 색감 지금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아주 완벽한 색감과 요런 금 가지고 있는 자연자구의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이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주말 잘 보내세요.